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토머스 스탠리, 세라 스탠리 펠로 지음, 김미정 옮김, 비즈니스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이웃집 백만장자들은 어떻게 부를 축적하고 재정 자립과 경제적 성공에 이를 수 있었는지 그 길을 밝혀낸 책입니다. 누구나 절제하고 체계적으로 재산을 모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부자의 길은 느리고도 꾸준한 일상의 혁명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이 책의 저자 토머스 스탠리 박사는 무려 사십여 년간 수천 명의 미국 부자들을 연구하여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웃 백만장자들의 부자 방정식은 한마디로 말해 자신의 수입 이하로 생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부를 쌓는데 도움이 되는 행동, 습관, 생활 양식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바뀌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자기 힘으로 자기 방식대로 부를 쌓아가는 사람들은 계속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자가 아닌 사람들도 바로 그런 행동과 습관, 생활 양식을 통해 소득을 재산으로 바꾸는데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들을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원 배분이 필요합니다. 금전적인 목표를 비롯해 모든 목표의 달성을 위해서는 의도적이고 절제된 방식으로 시간, 에너지, 돈을 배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경제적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효율적으로 자원을 배분하는 능력이 있으며 목표를 추구하는 동안 한눈을 팔지도 않았습니다. 백만장자들은 미래의 투자 계획 수립에 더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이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웃집 백만장자들은 여전히 재산 축적이나 건강과 웰빙의 증진에 도움이 되는 활동에 시간을 씁니다. 백만장자들은 평균적인 미국인보다 비디오 게임을 하는 시간은 절반밖에 안 되며 운동과 독서, 취미에 쓰는 시간은 두 배에 이른다고 합니다.
즉, 재정적 목표의 달성을 위해 시간과 돈, 에너지, 인지 자원을 투자하는 사람이 경제적 자립을 이룹니다. 또한 부유하게 살고 싶다면 부와 관련된 태도와 행동에 다음과 같은 중대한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먼저 부란 무엇이며 어떻게 축적되는지에 관한 여러 통념을 이해하고 떨쳐버려야 합니다. 경제적 성공을 이룬 사람들에 대한 비난을 중지하고 자신의 독특한 배경과 재능을 바탕으로 성공할 방법을 검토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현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과 성장 과정에서 주위에 있었던 사람들이 재정적 문제를 어떻게 다뤘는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와 양육자의 실수를 답습할 필요가 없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더 중요하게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재정적 행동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인지하고 그런 영향을 계속 허용할지 말지 의식적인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집과 차 같은 주요 구매부터 작은 물건의 구매까지 자신의 소비 행동을 숙고해야만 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정이 어디에 자리 잡는가는 다른 중요한 재정적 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런 구매 결정들이 전반적인 재정적 목표에 도움이 되는지 화려한 갑부들이나 부유한 척하는 사람들을 모방하려는 건 아닌지 판단해야만 합니다. 네 번째는 재정적 문제와 관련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에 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독특한 특성이 재정적 목표의 수립과 달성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재정적 결정에 더 집중하고 확신하며 더욱 검소해지기 같은 재무 관련 목표를 자기 개발 목표에 추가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부를 쌓으려면 스스로 수입을 창출해야 하므로 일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성찰해야 합니다. 어디서 어떻게 얼마 동안 어떤 기업을 위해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상 일해주고 소득을 얻고 싶은지 수입의 기복을 각오하고 자기 사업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니면 원하는 시기에 조기 퇴직을 하기로 마음먹고 직장에 다니는 동안 최대한 절약해서 남들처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삼십 년 이상 근무하는 삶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그렇게 얻은 수입을 투자를 통해 키워야 합니다. 어떻게 투자를 할지, 어디서 재정적 조언을 얻을지 숙고한 후에 결정합니다. 인지의 자원을 어떻게 쓸지도 계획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관심과 시간은 재생 불가능한 자원으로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을 기회를 늘려줄 수도 있고 우리를 소득, 지출, 소득, 지출의 악순환에 가둘 수도 있습니다. 부는 돈을 존중할 때 찾아옵니다. 재산을 모으려면 재무 지식도 매우 중요하지만 저축과 지출에서는 절제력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재무 지식과 지출의 자제, 이 두 가지는 미래의 경제적 성공을 위한 강력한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금융 이해력과 개인의 성실성은 자산 보유와 긍정적 관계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금융 이해력과 절제력은 경제적 성공에 직결되므로 유아기, 청소년기뿐 아니라 성인기에도 자제력 향상을 목표로 교육해야 합니다. 부는 돈을 존중하는 사람들을 찾아옵니다. 돈에 대한 존중은 절제하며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연간 소비 항목에 대해 예산을 세우거나 결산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돈을 중시하는 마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힘든 시절을 극복하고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모와 양육자, 가정교육, 어릴 적에 접하는 돈과 관련된 가르침 모두가 소비, 저축, 투자 행동, 궁극적으로는 경제적 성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릴 적 경험으로 당신이 어떤 길에 서 있든 행동을 변화시키면 비록 느릴지라도 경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조사했던 백만장자 중 다수가 어릴 적에 역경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는 사실은 주목할 만합니다. 승산이 없었을 때조차 그들은 견뎌내고 성공할 길을 찾아냈습니다. 과거에 겪은 일, 양육자의 행동 방식이 자신의 경제 생활 기조로 굳어지게 놔둘지 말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시간을 빼앗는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귀중하고 재생 불가능한 자원 중 하나인 시간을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 재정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고 목표에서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백만장자들은 어떤 활동을 하며 시간을 보낼까요?
소득 대비 순재산이 많은 사람과 소득 대비 순재산이 적은 사람은 그 활동에 차이가 있습니다. 수입을 재산으로 바꾸는 데 능한 순재산이 많은 사람은 비즈니스 잡지나 다른 독서에 순재산이 적은 사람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씁니다. 우리 연구에 따르면 소득 대비 순재산이 적은 사람은 소비에 치중하는 생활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 계속 수입을 올려야 하므로 투자를 계획하고 읽고 생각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를 산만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셜미디어에서 문자 메시지, 게임까지 하루에 몇 시간씩 휴대전화를 사용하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산만함은 사람들이 재정적 자립 또는 다른 목표를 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산만해지지 않고 집중할수록 장기적으로 부를 더 쌓을 수 있습니다. 행동이 바뀌려면 결심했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결심이 효과가 있으려면 행동이 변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행동이 변화하려면 사고가 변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뇌를 재설계해야 합니다. 기본 사고 양식을 바꿔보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려 노력해도 더 강화될 뿐입니다. 새로운 사고의 신경 경로가 만들어져야만 사고 양식이 바뀝니다. 나이와 소득에 상관없이 목표에 대한 집중력은 부의 축적과 관계가 있습니다. 직장이 주는 안정을 누리되 항상 기회를 엿봐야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 경력과 수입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직장은 사무실과 우호적인 직장 동료, 퇴직금 적립 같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지도를 받을 리더, 다른 사람의 돈으로 산 장비, 상품권 선물이 오가는 크리스마스 파티도 있으며 탁구대, 건강보험, 건강 프로그램, 사내 체육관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혜택을 누리는 대가로 우리는 시간, 사실 우리 삶의 대부분을 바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직장이 항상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직장에 다니는 동안 수입뿐만 아니라 장차 적응력과 자원이 돼줄 수 있는 기술과 기회, 경험도 고용주에게서 얻고 저축해 놓도록 해야 합니다.
당신이 습득한 기술과 경험은 일자리 감축, 경제 불황, 심지어 지정학적 격변에 대한 좋은 방어책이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재앙이 닥쳤을 때 지식, 기술, 능력 및 다른 특기가 있는 사람은 새로운 산업, 국가, 기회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마주한 난관과 경력상 좌절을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도약의 발판으로 삼습니다. 또 남을 비난하며 허투루 시간을 보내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영업이 됐든 다른 직장이 됐든 또는 소비 중심 생활 방식의 탈피와 더불어 조기 퇴직을 하든 그들의 소중한 자원과 시간은 자신의 다음 경력 이동에 대해 숙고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데 쓰입니다. 직장 생활의 덫에서 탈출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백만장자들이 생계를 위한 일의 덫에서 벗어날 방법으로 알려준 이야기는 세 가지 주제로 정리됩니다. 전직이 가능하도록 생활하며 여유 자금을 만들고 기존 직업에서 수입을 얻는 한편으로 취업 전망을 탐색하며 자영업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먼저 여유 자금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인터뷰했던 백만장자 대부분은 수입보다 적게 소비할 때 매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자유란 현재의 직업 말고 다른 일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시간과 융통성의 증가를 말하며 이를 통해 수입의 증가 가능성을 제공하는 직업으로 옮겨갈 기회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수입원을 만드는 것인데요. 부업의 규모가 클 수도 작을 수도 있지만 부업도 성공하려면 시간과 돈을 들여 발전시키고 유지해야 합니다. 인스타그램 피드를 들여다보거나 게임을 하는데 썼던 일주일의 몇 시간을 새로운 직업이나 자기 사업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관심사를 추구하는 데 써보도록 해야 합니다. 부업은 생각 이상의 절제력과 인내심, 회복 탄력성 같은 부의 성공 요인을 필요로 합니다. 일단 부업은 단순히 직장에 계속 다니며 수입보다 적게 지출하는 생활을 하는 이상의 절제력을 요구합니다.
똑같이 거절당하기도 하지만 회사의 뒷받침을 받는 영업활동보다 강한 인내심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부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다니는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다른 직업을 경험할 기회를 얻으면서 추가 수입원이라는 부수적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영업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이웃집 백만장자는 방어에 힘쓰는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영업을 하면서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특별한 자원으로부터 가치를 창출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백만장자가 자기 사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매우 높은 수익을 올리고 사업에 재투자할 수 있는 것 또한 사업주라 볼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재정적인 면에서 절제력이 대단히 강합니다. 그들은 일하는 매 순간 산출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일상 업무를 봅니다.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사업적 부침을 이겨낼 수 있는 끈기와 회복 탄력성, 절제력 등의 강점을 갖추고 있으면서 자기 사업에 투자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부자가 되려면 남보다 절제하고 남과 다르게 생각하라고 합니다. 저축을 많이 할수록 투자 기회는 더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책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